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나스닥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제 나스닥이 이 점 사 퍼센트나 하락했는데 오늘도 일 퍼센트대로 하락했습니다. 오늘은 국채금리 상승보다는 예전에 페이스북, 메타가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서 대부분의 기술주들을 끌고 내려왔어요. 그만큼 투자 심리가 안 좋다는 뜻입니다. 테슬라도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이 됐어요. 계속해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특히 어제는 이차전지 위주로 큰 하락이 나왔죠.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홀딩스도 칠십육만 원에서 사십이만 원까지 불과 세 달 만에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고점에서 다 파시라, 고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이시죠? 일단 매도하시라. 실적 발표로 재료가 소멸되었으니까 매도하시라. 포스코홀딩스 세력들은 매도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이 영상들 찾아서 직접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 구간이 여기였고 실제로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제 말대로 하락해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포스코홀딩스가 너무나도 좋은 주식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좋은 주식이 주가가 이렇게 하락해 있다니 믿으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게 주식입니다. 주식. 아무리 좋은 주식도 영원히 올라갈 수는 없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칠월 달에는 이차전지 열풍이 너무 강하니까 이런 생각까지는 미처 못하시고 다들 사니까 아마 따라서 그냥 사셨을 거예요. 하지만 계속 좋다 좋다만 하니까 손절도 못하시고 어느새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이러다 보니까 아니 이렇게 좋은 주식도 빠지면 주식으로 돈을 어떻게 벌어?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마저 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으로 분명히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세요. 제가 실제 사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포스코홀딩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온통 이차 전지 쪽으로 안 좋은 이야기들밖에 없습니다. 내년도 이십사 년 전기차 판매 전망 안 좋고요. 리튬 가격 하락해 있죠. 심지어 중국에서 흑연까지 통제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좋은 소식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차 전지 쪽으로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셔도 좋은 소식 하나도 안 나올 겁니다. 제가 찾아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됩니다. 생각을 달리 하자. 지난 칠월 달에 여러분들 이차전지 안 좋다고 한 사람 있나요? 다 좋다고 떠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나요? 모두가 좋다고 할 때 거기가 고점이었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모두가 안 좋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 바닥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심리적으로. 그 외에도 차트로 봐도 제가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선을 이렇게 그을 수가 있는데요. 차트상으로는 이 구간이 저점대입니다. 저점. 포스코홀딩스도 거의 다 왔다. 최근에 반대 매매 때문에, 그리고 중동 문제, 금리 인상 문제 때문에 여기를 깨고 내려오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이 구간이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역시도 또 다른 이차전지 종목 하나를 모아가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저는 현재 구간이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도는 아니에요. 매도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파신다. 근데 내가 여기서 샀다. 그러면 고점에서 사서 저점에 파는 전형적인 개미들의 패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도로 대응하실 것이 아니고요. 매수로 모아간다는 마음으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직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매수를 해도 어디에서 어떻게 사야 할지, 그리고 반등이 나오면 어디에서 어떻게 매도해야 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포스코홀딩스 매매 타점을 제가 정확히 잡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겠습니다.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제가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요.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 신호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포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나는 고점에 물려서 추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저는 추매 좋다고 생각합니다. 포스코홀딩스 좋은 주식이에요. 결국에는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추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추매하실 분들은 포홀 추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평단과 비중에 맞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평단까지 같이 써주시면 더더욱 좋습니다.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제가 문자를 보내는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포스코홀딩스에서 손실 없이 큰 수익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솔직히 포스코홀딩스에서도 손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손실 복구하셔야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버셔야죠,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